아, 저 턱선의 외로운 각도.
아! 첫 너무 멀어. 너무 커. 연기하는 거랑 이거랑 똑같이 붙어야 돼.
어. 아, 저 턱선의 외로운 각도.
노래.
아, 저 턱선의 외로운 각도.
그래. 그 정도면 줘도 되잖아. 응, 그 다음.
네.
왜냐하면 도입부가 너무 중요해서 그래.
네.
아! 저 턱선의 외로운 각도! 이렇게 뾰족하게 우리가 안 나가길 지금 메이킹을 하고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너가 스탠바이 할 때 아! 하지 말고 아! 저 턱선의 외로운 각도.
응. 연극을 연상태로 대기해라.
아! 그래. 그렇게 해도 액센트랑 포인트 충분히 줄 수 있잖아. 반주 나오면 그때 천천히 올려. 그치?
아, 저 턱선의 외로운 각도.
옳지. 그거야.
아, 저 콧날의 날카로운 치성. 환절기 독감에 걸려버린 듯 가냘픈 심장이 멎어버린 듯. 아니야, 이렇게 쉬워선 안 되지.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. 아니야, 이렇게 쉬워선 안 되지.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.
이어가지 마세요. Phrasing 이어가지 마세요.
아니야, 이렇게 쉬워선 안 되지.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.
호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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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흡. 드라마 체인지는 무조건 호흡이 붙여줘야 돼요.
네.
너가 정서만 바꾼다고 보이지가 않아요?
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아니야. 이렇게 쉬워선 안 되지. 그가 정말 내 호흡이 붙어줘야 관객들이 친절하게 받아들이지. 너 혼자 정서 전달한다고 관객들에게 친절하지 않아요? 그쵸? 다시.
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꼭 한 번은 만날 거야.
그치?
한 번은 다시.
숨 준비.
아, 깊고도 낭만적인 목소리. 지금쯤 어느 길을 걷고 있을까. 내가 미쳤지. 아, 내가 미쳤지. 이름이라도 물어볼걸. 꼭 한 번만 만난다면, 한 번만.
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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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노트 두 개만.
네.
처음에 날카로운 지성.
네.
여기서 큰 숨 쉬어도 돼요. 지금 너가 드라마 체인지 하는 것 때문에 호흡을 얕게 쉬는데 봐봐.
거기서 어, 어,
저 콧날에 날카로운 지성 환절기 독감에 걸려버린 듯. 깊게 쉬어도 돼요. 너가 이 정서에 머물러 있으니까 호흡이 얕게 들어가시는 거야. 근데 여기서 지금 뒤에서 호흡이 딸리잖아.
음.
그거랑 뒤에도 마찬가지. 여기서 이름이라도 물어볼 걸 꼭 한 번만 만난다면.
꼭 하고 쉬어요?
쉬는 게.
꼭 한 번.
너 어차피 지금 phrasing을 이름에 대해서 물어볼 거란 다음에 꼭까지 한 번에 붙이잖아.
응. 네.
그래.
꼭 한 번만 만난다면.
그래. 지금 내가 미쳤지, 내가 미쳤지. 이름이라도 물어볼 걸 꼭 한 번만 만난다면 갖고 와도 되잖아. 계속 전달하려고 하면 그만큼 호흡이 더 필요하고, 그치?
음. 꼭 할 때 이거 어깨가 돼요. 어떡해요, 이거?
해도 괜찮아.
꼭 한 번만 만난다면.
지금보다 더 자기한테 갖고 와도 돼. 나한테 더 갖고 와.
꼭 한 번만 만난다면.
오케이. 한 번만 만난다면 천천히 변화하지 말고 이름이라도 물어볼 걸 꼭 한 번만 만난다면 한 번만.
바로 이름이라도 물어볼 걸. 꼭 한 번만 만난다면. 한 번만 다시 이렇게. 응.
이 미세하게 꺾는 호흡들을 감독들이 캐치를 한다고. 봐봐. 너도 이렇게 준비하고 시은이도 이렇게 준비했어. 그렇단 뜻은 대부분 이렇게 준비할 거란 뜻이야. 다 독인 객인일 거란 말이야. 근데 여기서 이거 포인트 하나 딱딱 집어주면 음악 감독이 어?
딱딱 찝어주는 게
이놈 봐라? 한다고. 그리고 특히나 이 넘버는 그런 거 보자고 이 넘버를 지정곡으로 선택을 했을 거고, 그리고 초반에 승부를 봐야 된다고.
아니
다시 서봐, 연자.